그리고 둘이 안 살아 절대. 혼자씩 살아. 그러니까 이 땅에서 정말 남편이 꼴보기 싫어도 참아야 돼. 절대 둘이 안 살아. 거기 가면 혼자 살아. 목사님은 목사님 저기 동네에서 살고, 사모님은 사모님은 상급이 많아요. 사모님 동네에서 살아. 그 다 저기가 있어. 계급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살아. 그리고 성도도 성도 동네에 살아. 다. 근데 혼자 살아, 혼자. 우리 엄마, 우리 동생 그런 거 없어, 거기는. 이 땅에 있을 때에 동역자로 같이 이렇게 갈 뿐이요. 그냥 부인이고 아내고 부모고 자식이고 그러지 천국에는 그게 없어요. 다 하나님의 아들들이고 하나님의 자녀예요, 전부 다. 예, 그런 세계가 우리가 지금 잠깐이면 가는데, 여러분 지금 안 보여요. 잠깐이면 우리 다 이 잠깐이면 가요. 예? 젊은 사람들이 이제 시간이 있지만 잠깐이면 가는데 어서 무엇을 해야 돼? 집을 지어야 돼. 집을. 지금에 오늘 온 사람은 집을 안 진 것 같아. 이 얘기만 나오네 계속. 아니 지금 천국 지옥 간증해야 되는데 막 지옥의 불구덩이 이런 얘기하는데 그 얘기는 안 나오고 집 얘기만 나오네 계속. 집을 안 짓는가 봐. 어? 집을 지시기 바랍니다. 예, 집을 지고 구체적으로 집을 어떻게 지어야 돼? 예, 집을 없으면 어떻게 돼? 집이 없으면 공원에 있다니까. 공원에 있고 공원에 있는데 십일조를 안 한 사람 십일조. 십일조 다 하죠? 십일조 안 한 사람 없는 것 같아. 십일조 띵가 먹었으면 계산해갖고 선교하셔야 돼. 선교. 선교 하나님 앞에 기도. 하나님 십일조 땡가 먹었는데 제가 이 물질로 선교하겠습니다. 그리고 딱 올려드리면 하나님이 어디다 줘라 이렇게 감동을 줘. 거기다 보내면 돼요. 이게 저 십일조 안 한 사람 어디냐? 천국 밖에 있어. 이제 천국 아니야, 아니야. 거기는 바뀌어. 천국 밖인데 지옥이 아니야. 거기는. 어디냐? 그냥 그 진짜 척박한 산. 아주 그 저기만 있어. 숲, 숲만 우거진 산이야. 파란 나무는 하나도 없어. 숲이야 그냥. 그냥 그 다 말라 비틀어진 나무 있잖아요. 그 산에 뺑 돌아. 그 뺑 도는 것을 영혼이에요. 어디를 보고 도냐? 땅만 쳐다보고 돌아. 돈신이잖아, 돈신. 예? 돈 가지고 하나님 것을 자기가 다 먹어버린 거잖아요. 하나님 것을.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씨를, 씨를 뿌려야 곡식을 거둘 거 아니에요. 그 씨를 다 먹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씨를 거둘 것이 없잖아. 그러니까 그 사람은 땅만 보면서 계속 돌아. 영원토록 그것을 해. 물